우리 군종 신부를 보내달라. 예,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온 사람이 세스페데스라고 하는, 조지오 페데스라고 하는 포르투갈 신부가 부산 그리고 경상도 지역에 그 왜군들의 군종 신부로 와서 정식으로 들어온 신부로서는 그 사람이 이제 한국의 일 호입니다. 일 호. 이런데 이분이 일 년 동안 체류하면서 물론 일본 사람들도 신앙적으로 돌아보지만 조선 사람들에게 댕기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칠 년 동안 전쟁을 했으니까 이 조선의 이제 인질들을 잡아가지고 일본으로 데려가. 근데 그 포로들 가운데 이 천주교회로 귀의한 사람들, 어느 기록에 보면 그 중에 믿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태리 로마에 유학을 간 신학생도 있었다. 조선인 출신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벌써 백 년 전, 심지어는 이 네스토리안을 통해서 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뭔가를 기대하시고 자꾸 이렇게 별똥별이 지나가듯이 한반도에 복음을 뿌리긴 했는데 그게 정착을 하지 못한 것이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인데 하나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기를 원하시고 당신의 나라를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예수님의 뜻이고 성령님의 뜻이고 우리 지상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잖아요. 사명인데 우리 한반도를 중심으로 오늘 여기서 얘기하지 않는 것이 이제 기칠라프의 그 고대도, 고대도에 들어왔는데 이 언더우드는 아펜젤러보다 이 기칠라프가 그거, 그분도 항해하다가 결과적으로는 이 포류를 당해가지고 충청도 고대도라는 섬에 그저 배가 들어왔는데 이분이 정식으로 목사로서는 한국에 일 호로 들어온 사람으로 그건 이 기독교 학자들이 인정을 해요. 그래서 결국엔 제주도에 들어왔던 하멜이라고 하는 네덜란드, 네덜란드 이 기칠라프는 독일 목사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연이든 풍랑으로 밀려서 그냥 목적이 아니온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리 보내고 저리 보내고 밤하늘에 별똥별이 지나가듯이 네스토리안이 지나가게 만들고 심지어는 뭐 도마가 왔다 갔다 하는 이야기도 만들고 불교하고 이 기독교하고 이렇게 밍글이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혼합된 중국의 영향들이 한국까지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스며들기는 했는데 이제 직접적인 복음 전파는 언더우드 아펜젤러 천팔백팔십오 년을 기점으로 삼는 거죠. 이제 오늘은 이제 거기까지 오기 전에 만들어졌던 한국의 역사 속에 있었던 인정을 하지 않는 야사들, 야사들이지만 이게 야사라고 치워버리기에는 너무 그렇게 허황되지 않는 것들. 그러나 정사로는 아직은 받아들이지 않지만, 여러분 그 기록이 정확하지 않잖아요. 그리고는 천년, 천 이삼백 년 전의 이야기들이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제가 내린 결론은 아까 모든 한 혈, 인류를 한 혈통으로 만드시고 거지의 경계를 다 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결국은 각 지역에 사는 사람들, 민족들마다 뭐 풍습이든 유물이든 뭐 구두든 간에 결국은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기대하신다는 것이 오늘 우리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들의 안목이 돼야 된다. 여기까지 생각하면서 마치려고 합니다.